둘, 셋, 둘, 둘, 셋. 우리 아버지들을 위해가보 내가 만들었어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넷. 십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허물 켜고 지랄하고 침 흘리고. 칙칙칙칙 이십대 땐 이판사판 여자, 절자 건드러고 물턱 떼고 쳐들어가 죽기 살기로 올라타고. 30대 땐 삼삼아, 오는 여자 안 맞고, 가는 여자 안 붙잡고, 맛있는 년 골라 먹고, 맛없는 년발로 차고, 40대 땐 사족을 못, 내 마누라 간식 먹고, 남의 여자 껄떡했지, 50대 땐 오기로 하다가 비아그라처 먹고, 죽기 살기로 해 가도, 알아주는 여자 없고 해줘도 욕먹었지 60대 땐 육갑을 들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다른 세월 못 맞고 해줘도 욕먹고 안 해줘도 욕 처먹지 70대 땐 칠칠맞게 놀고 있네 놀고 있... 칠만칠하고 놀고 있네 치. 90대 땐 발발 떨다가 벌려줘도 못 쳐. 먹고 들어가자니 겁나고 나가자니 쪽팔려 지 아버지 보고 오는 소리가 아니고 각설이 타는 게 이런 게 있다 이 말이야 90대 땐 구석으로 숨고 구멍바꾸미 쳐다보 어디서 봉구멍인가 개구멍인가 똥구멍인가 구멍인가 이거 외운다고 한달반 걸렸다 박수 한번 쳐라